아니 뭐 지금 뭐 어째 불러야 됩니까?
아니 뭐 편하게 하이소, 편하게.
아, 그럼 뭐 행백군?
그냥 뭐 편하게 최 사장이라 부르이소.
아, 예. <laughs> 최 사장님. 근데 그 실례지만 어디 최씨입니까?
경주 최가입니다.
파는요?
충렬공파요.
내 일할 줄 알았다. 그 향배할 때 배가 그 배자 돌림 아닙니까? 경주 최씨 충렬공파 39대 손.
예.
뭐? 내가 임마! 내가 네 고조 할배뻘이다. 에? 경주 최씨 충렬공파 35대 손 현자 돌림. 에?
아유, 최지, 술 많이 취했다. 응? 그만해라.
<laughs> 내 이럴 줄 알았다니까네. 에? 내가 처음 딱 봤을 때 이 대구박이 딱 이 우리 집안 사람 같더라고. 이 골격도 그렇고. 어? 네. 니 혹시 그 아버지 존함이 우째다노?
최 무자 일자 되십니다.
무자 일자 최무일 최무일. 야, 그 혹시 그 몇 년 전까지 참치배 타시던 분 아이가?
그런데
이놈의 자식, 이놈의 자식! 내가 네가 아버지랑 억수로 잘한다. 에? 마, 네 할배를 봤으면은 네 행동을 제대로, 에? 마, 할배를 봤으면은 절부터 해야 될 거야, 이가. 에? 네 버뜩 큰절 한번 올려봐라. 뭘 멀뚱멀뚱 쳐다만 보러, 에? 네 버뜩 절 안 하나?
아유, 사람을, 아유, 아유, 그만했어 좀.